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3일 수요일 오후입니다. 코스피 시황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도 정별된 상태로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어요. 지금은 역배열되어 있어요. 하늘색 후행스팬 주가 캔들도 역배열된 상태로 있습니다. 횡보 상태예요. 박스권 흐름인데 주가 캔들 보면은 이번에 음봉이 두 개 터지면서 저점을 만들었는데 저점이 지난번 저점보다 좀 높아졌습니다. 다만 이게 어떻게 바닥을 확인한 건 아니라서 반등이 좀 약한데 쌍바닥 확인하는 작업도 있을 것 같아요. 어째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전반적으로는 횡보세입니다. 횡보세고 주가 캔들이 보니까 그래도 마찬가지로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저점이 높아진 상태로 됐고 캔들 자체가 기준선 위로 올라왔어요. 아직 그렇지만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주가 캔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상승보다는 아래쪽을 염려를 해야 되고 RSI도 50 미만에 있습니다. 그래서 횡보지만 하락에 가깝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도 현재 모든 이평선 횡보하고 있어요. 횡보하고 있다는 얘기는 조정장에 들어왔고 기준선을 벌써 8월달, 9월달 들어 세 번을 깼습니다. 그래서 횡보하면서 조정을 하고 있고 다행인 거는 이번에는 기준선이 갭으로 깨졌어요. 갭으로 깨지고 양봉을 올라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기준선이 깨졌다가 다시 돌파하는 이렇게 되면 잽싸게 또 돌아올 수는 있어요. 다만 이게 현재 쌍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바로 갈 거냐 그거는 조금 지켜봐야 됩니다. RSI 50 미만 거의 40 근처에 있거든요. 그래서 세계 증시 거의 조정권에 들어섰는데 문제는 그거죠. 코스피가 조정을 좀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좀 다르게 움직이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국고채 10년물 가격이 갑자기 급락을 했네요. 급락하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데 금리가 조만간 안 내려올 건가요? 어쨌든 지금 국고채 10년물 가격 자체는 쌍바닥 찍었는데 올라가질 못하고 8월달엔 동결했지만 9월달 아마 미국 채권 영향인 것 같은데 아무튼 9월달에 9월 14일인가요? 그때 한번 열려봐야 압니다. 그때까지는 조금 좋지 않은 흐름이네요. 이 흐름은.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상승 모양 갖추고 있어요. 하늘색 후행스팬 주가 캔들 정배열되어 있고 저점 높아지고 고점은 일치하면서 상승 모양 갖췄는데 상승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또 음봉이 또 크게 떨어졌네요. RSI는 항상 50이고 이 상태로 계속 진행 중입니다. 유가는 65달러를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고 유가는 문제 없고요. 그러면 지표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표 LRS가 살살 위로 또 향하고 있습니다. 아래로 향했다가 R squared 다시 한번 LRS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서 위로 가는 동안 R squared 내려가서 다시 올라가는 동안 올라갈 수 있거든요. 박자는 그러는데 RSI는 뭐 내려와 있고 MACD oscillator 다시 음이 또 줄고 있으니까 지표상으로는 약간 중립적인 입장입니다. 이게 하락도 아니고 상승도 아니고. Stochastic 볼게요. Stochastic이 단기가 골든 크로스인데 중기는 버텼거든요. 장기가 골든 크로스 만들어냈네요. 그래서 stochastic 지표가 전반적으로 보면 상승 쪽으로 약간 shift 돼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고, 어제 양봉이 좋았어요. 그제 떨어진 게 저점을 만들었는데 이제는 약간 좀 바뀌었어요. 캔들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수급 보면은 외국인이 최근에 별로 안 샀는데 사실 외국인이 현물 사는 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어쨌든 외국인이 사서 올리는 거니까 팔아서 바닥을 만들었나 뭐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시 또 사고 있는데 중간중간 그렇긴 하지만 좀 인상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이틀 연속 사긴 했습니다. 사면서 일단 오늘 양봉이 사실 근데 좀 시원찮긴 해요. 이틀 연속 샀다. 이 정도고 수급이 완전히 풀린 건 아니에요. 그러면 캔들 차트 볼게요. 캔들 차트 보니까 아직 캔들이 볼린저 밴드 위에서 버티고 있긴 합니다. 다행이고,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은 10주선이 깨지나 했더니 10주선을 버티고 있습니다. 10주선 버티고 있고 다행히, 물론 5주선 아래에 있지만 10주선을 버티고 있는 모습은 좋고, 볼린저 밴드 줄이 다물어지면서 뭐 조정장인 건 나타내고 있고, 캐넌 차트 일봉 볼게요. 일봉 보면은 61선에 닿지 않았어요. 닿지 않고 반등이 나왔고, 지금까지는 하락 채널이 그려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고점 연결선, 저점 연결선 이렇게 그려졌었는데, 즉 이번에 반등을 하면서 약간 바뀌었어요. 이게 뭐 확실하게 될지 모르, 쌍바닥 확인하러 올지도 모르지만 저점이 높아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히 상승 삼각형은 아니고 수렴형으로 바뀌었어요. 하락 채널에서 수렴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수렴을 조금 더 할 수도 있어요. 눌리면서 쌍바닥 확인할 수 있는데 마치면, 근데 뭐 거래가 좀 양봉 나오면서 좀 늘긴 했네요. 그럼 내일 이걸 뚫어버릴 수도 있는데 수렴형으로 바뀌었다는 게 하락 채널보다는 조금 좋아졌습니다. 하락 채널은 하락 채널을 계속 그리면서 내려가야 되는 건데 수렴형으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수렴하고 나서 위든 아래든 움직이는 거죠. 근데 거의 수렴이 마쳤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뭐 물론 한 번 더 내려올 여지는 있어요. 삼각형 안에. 이렇게 보면은 근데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가 늘어가지고 약간 기대는 됩니다. 그러면 한번 종목들 볼게요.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 삼성전자가 하락했었는데 이틀 연속 반등은 했어요. 반등했는데 아직 이평선 위로 올라가지 못했고요. RSI는 40 근처까지 오긴 했습니다. 일단 반등이라고 봐야 되고, SK하이닉스는 전환선 부근에 좀 올라와 있긴 해요. 뭐 그렇지만 여전히 아직은 뭐 어떻게 보면 고점 연결선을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락 채널에 갇혀 있는 것 같은데, 현대차와 기아는 뭐 큰, 사실 어떻게 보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조금 조금씩. 큰 이벤트는 없는 것 같고, KB금융 하락세에 있습니다. 반등만 했고, KB금융이 KB금융이 반등해서 약간 저점을 잡는 것 같은데 아직은 하락 모양이고, 신한지주도 마찬가지고, 삼성화재는 상승 모양 갖추고 있습니다. 삼성생명도 상승 모양 갖추고 있고, 미래에셋증권 음봉이 계속 떨어지긴 하는데 이러면서 이평선이 정배열을 시켜놓고 있거든요. 상승 모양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은 오늘 양봉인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 보험주는 상승 모양, 아직 금융지주는 아직이고, 증권주는 반반 정도 되니까 금융주들이 좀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고, 삼성물산이 조금 양봉이 계속 나오고 있긴 하네요. 한국전력은 역배열되어 있고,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은 주가 흐름, 조선주들은 좋습니다. 크래프톤 바닥만 잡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은 하락세입니다. 카카오도 하락세고, 네이버는 하락세에서 일단 양봉 하나 만들어 놨는데 아직 하락세를 벗어난 건 아니에요. 삼성SDI, LG에너지솔루션은 하락세로 들어섰고, 현대건설, GS건설 여전히 하락세고, 방산주 LIG넥스원 하락세입니다. 현대로템은 또 살아났네요.
KT 누가 차트를 이렇게 만들었나요? KT 하락세고요. SK텔레콤도 하락세입니다. 그러면 지금 괜찮은 게 보험 섹터랑 조선주 그리고 그 정도네요. 보험이랑 조선주 그 정도. 곱버스가 뭐 살아나려고 하는데 음봉이 또 두 개 떠졌습니다. 그래서 곱버스 별로 아직까지 뭐 상승의 기운은 없고요. RSI만 올라왔고 레버리지도 사실은 별로 모양은 안 좋아요. 레버리지도 아직은 뭐 이렇게 상승한다 이렇게 보긴 어려워요. 저점만 좀 높아질 거지. 여전히 박스권 흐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물 옵션 만기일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 외국인의 코스피 현물 매매 동향을 보면 5조까지 샀다가 3조까지 팔았고 또 조금 사고 있는데 뭐 크게 중요한 이슈는 없는 것 같아요. 현물에서는 이슈는 없고 기관이 좀 다시 팔고 있긴 한데 이거는 외국인 선물 매도를 쳐서 그런 건지 볼까요? 선물을 외국인 선물이 매도가 안 나오는데도 기관이 매도가 나오고 있네요. 어쨌든 프로그램 외국인 선물을 보니까 마이너스 5,000계약 여기가 딱 모가지네요. 항상 여기 걸리면 팔아버리는데 아직까지는 뭐 그러니까 확실하게 외국인이 선물 매도 포지션을 풀었다 이렇게 보기는 힘듭니다. 그죠? 그렇게 보기는 힘들고 조금 더 이런 상황은 지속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 순식간에 풀리겠죠. 어느 순간에가 풀릴 텐데 아직은 안 풀렸습니다. 그리고 콜옵션은 15,000개 정도 샀네요. 샀으니까 양매수로 다시 들어갔고 풋도 샀겠죠. 당연히 풋도 계속 사들어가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양매수 똑같습니다. 선물 매도의 양매수 똑같고 아직까지도 지수를 박스권에 가둬놓고 있는 외국인의 매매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콜옵션, 풋옵션 한번 볼게요. 콜옵션 보면 1, 2, 3, 4, 5로 떨어졌습니다. 이건 다 떨어진 거 아니에요? 세 번 떨어졌으면 더 이상 떨어질 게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틀 연속 반등했는데 쌍바닥이 나오는지를 또 봐야 돼요. 이거 바로 이대로 올라가기 힘들 것 같고 그런 걸 보면 쌍바닥 확인이 꼭 나올 것 같네요. 콜옵션을 봐도 그렇고.
풋은 뭐 항상 뭐 이렇게 하락세에 있는데 쌍바닥 얘기가 나왔으니까 여기죠. 여기인데 삼각수렴형인데 아무래도 이번에 반등한 지점이 너무 쉽게 반등이 나왔어요. 이렇게 거래도 별로 없었고 뭔가 바닥 공포 없이 바닥이 나온 것 같아서 한 번 더 쌍바닥 확인이 필요하지 않을까 뭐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뭐 외국인은 뭐 자기가 맘대로니까 올려버릴 수 있겠지만 쌍바닥 확인하는, 다시 한번 61선까지 쌍바닥 확인하는 그런 작업이 남아있을 수도 있겠다. 뭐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